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나의 자치령이다.
필승!
옳든 그르든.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많은 병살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뭐 시키면 해야지. 나? 나? 이, 누가 또 하나? 나한테 불만 있나? 아, 정말 피곤하군. 훈련은 됐다고. 뭐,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거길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나?
확실해? 옳든 그르든.
거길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포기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됐다고. 이 총 누가 또 나한테 불만 있나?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이 총 누가 나한테 황제 불만 있나? 뒤에 계신다.
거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즉시 움직여라.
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하고 있어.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피할 수 없다. 즐겨라.
전사들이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우리의 강인함을 시험할 시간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느낌이 안 좋아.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저 추악한 미스터 크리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바라버릴까?
적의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늑 누가 또 화난 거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하고 있어. 이제 진정하라고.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나? 확실해? 알아서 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치. 나의 자치령이다. 진정하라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네. 준비요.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명령 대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명 명령 대 분부대로 주의.
상태 좋습니다. 명.
여긴 건설 불가능한 지점이야. 해야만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저그를 내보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나? 나한테 불만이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보급품이 더 필요하다고 알겠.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거기에 건설하고 싶다고? 그냥 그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보급품이 더 필요하다고 알겠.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거기에 건설하고 싶다고?
황제님이십니까? 네. 준비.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상태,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군부대.
훌륭하시게 말입니다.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저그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목표를 지키겠습니다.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시간
역시 사령관님 저보다 훨씬 나으시네요. 우! 나중에 전차 필요한 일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laughs>